순서쌍과 좌표. 자, 순서선과 좌표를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데, 예, 순서선과 좌표를 첫 시간이니까 선생님 설명을 잘 보고 따라와 주기 바랍니다. 자, 생각 열기. 아래 그림과 같이 도시철도 노선도에는 역마다 번호가 있다. 여러분들 이제 서울에 가보면 에, 철도, 어, 철도를 타보기도 하고 지하철도 타보기도 했, 했겠지만, 자, 역마다 에, 이렇게 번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화전당역의 번호는 백사이다. 자, 이렇게 역마다 번호가 있는데요. 자, 녹동은, 녹동은, 녹동은 백 번, 뭐 소태는 백일 번, 학동 뭐 백이 번, 이렇게 그 역마다 고유의 번호가 이렇게 있잖아요. 금남로 사가는 백오 번, 뭐 문화전당은 백사 번, 이렇게 고유의 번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번호가 있다는 거, 돌고개는 백팔 번, 농성은 백구 번, 이렇게 고유의 번호가 있다. 사실 알게 됐어요. 그럼 일 번, 다음 역의 번호를 가로 안에 써 넣어보자. 녹동이라고 하는 걸 한번 찾아봅시다. 녹동이 어디예요? 녹동이. 예, 녹동, 녹동이 어딨나요? 녹동, 아까 읽어봤는데요. 예, 여기, 여기 있네요. 녹동이 뭐죠? 그럼 녹동은 백이 되겠죠. 녹동의 번호는 백 번입니다. 자, 돌고개가 어디 있나요? 여기에 돌고개가 있죠. 돌고개에 대응되는 번호는 백팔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번호가 매겨져 있고요. 번호가 백십이 이제 반대로 이제 번호를 보고 여기에 이름을 말해보자. 자, 번호를 찾아봐요. 백십에 대응되는 역은 뭐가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화정이라고 써져 있네요. 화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어, 따라보면 되겠고요. 자, 내려가 봅니다. 자, 내려가 봅니다. 에, 자, 이제 수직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선. 수직선을 보면, 에, A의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 우리 역하고 똑같아요. 여기 역이고요. 여기 번호라고 하고, 여기 역 이름이고 여기 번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어떤 게 역 이름이고 어떤 게 번호인지 우리하고 우리가 비슷하게 얘가 역 이름이고 거기에 대한 번호, 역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번호죠. 역 이름, 번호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똑같이 이제 수학에서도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수직선 위에 점에 대응하는 수를 그 점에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그 점에 이제 좌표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좌표. 여기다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좌표라고 한다. 이제 새로 나온 용어니까 여러분이 잘 에, 암기하고 있어야 되겠어요. 예? 자, 이런 걸 우리는 좌표라고 한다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이라든가 영이라든가 이런 걸 그 수에 대응하는 점의 좌표.
그 수에 대응하는 점이 아니라 그 점에 대응하는 좌표를 예, 좌표라고 합니다. 또 수 A가 점 P의 좌표일 때 무슨 소리냐면 여기에 P라는 점이 있는데 P라는 점에 대응하는 수는 A라는 겁니다. 이렇게 대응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점을 P, P라고 쓰고요. 가로 안에다가 숫자를 가로 안에다 써주면 됩니다. P 가로 열고 다 P 가로 열고 A 이렇게 써주면 돼요. 여기처럼 P 가로 열고 A 와 같이 나타낸다. 위 수직선에서 세 점 A, O, B의 좌표를 기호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겠느냐. 자, A라고 하는 거 자, 문자로 쓰고요. 문자로 쓰고 그 A에 대응하는 번지는 좌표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O를 보겠습니다. O. O라고 하는 역, 역이라고 생각해도 좋고요. O에 대응하는 숫자는 얼마입니까? 영이 되겠죠. 자, 이렇게 쓰고요. 자, B라고 하는 문자에 대응되는 숫자는 뭐가 됩니까? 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A와 O와 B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좌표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좌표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좌표라는 말이 나왔는데 우리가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 자료. 예. 자, 좌표에 여기 좌표가 나왔습니다. 좌표의 좌자는 앉는 장소라는 겁니다. 앉는, 앉을 좌자예요. 즉 위치를 뜻하는 것이고 표라고 하는 것은 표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 앉는 자리를 표시한, 표시했다 해서 좌표예요. 따라서 좌표는 그 위치를 나타내는 표시이다. 그 위치를 나타내는 표시라고 하는 거예요. 수직선 위에 한, 수직선 위의 점은 하나의 수로 나타낼 수 있고 평면 위의 점은 두 수의 짝. 그냥 여러분들이 조금 이따 배우겠지만 평면 이렇게 이제 좌표 평면이 다 나옵니다. 평면에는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직선은 그냥 하나의 점만 나타내면 되겠지만 좌표 평면에서는 순서쌍으로 나타냅니다. 이렇게 좀 이따 배울 거예요. 자, 이런 걸 우리는 좌표라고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예. 자, 다음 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이 예, 이제 학교 와서 풀어보도록 하고요. 다음 이제 평면 위의 점은 어떻게 나타낼까? 아까 공방 평면 위의 점은 어떻게 나타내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각장애인 바둑기사의 인터뷰 내용이다.
시각장애인도 바둑을 두는 것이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C의 삼, D의 사 이런 식으로 바둑돌의 위치를 알파벳과 주로 말해, 알파벳과 수로 말해주면 그 시각장애인들도 일반인과 똑같이 바둑을 둘 수 있대요. 이 바둑판이 점자로 되어 있겠죠. 자, 그러면 일 번 오른쪽 바둑판, 바둑판 위에 바둑돌 가, 여기 가입니다. 가와 나의 위치를 각각 말해봐라. 그러면 우리가 시각장애인들이 하듯이, 시각장애인이 하듯이 우리도 한번 똑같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시각장애인도 바둑을 두는데 우리 정상인 사람들도, 정상인 사람들이 좀 더 잘, 잘해야 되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요 가, 가의 위치에 해당되는 것은 뭡니까? 일단 C를 먼저 읽어야 되겠죠. C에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뭐하고 만납니까? 사하고 만나죠. 즉, 가는 어떤 위치입니까? C 뭐가 돼요? C, C, 사가 되겠죠. C, 사. 그렇죠? 가의 위치, 좌표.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좌표라는 것은 그, 에, 그 숫자가 표시할 수 있는 값입니다. 예? 그 문자가 표시할 수 있는 값. 다시요. 좌표는 그 문자가 차지하고 있는, 문자가 자리하고 있는 그 자리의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값. 그러니까 가는 C, 사가 되는 거고요. 나가 위치하는 것을 한번 우리 좌표로 써봅시다. 그 나는 일단 D라고 하는 데하고 뭐하고 만납니까? 삼이라는 곳하고 만나죠. 그렇죠? D, 삼. 이게 바로 저, 우리가 시각장애인들이 이런 식으로 찾아가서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D, 삼. 자, 이런 식으로 가와 나 위치를 말해 보았고요. 이 번 오른쪽 바둑판 위에 D, D의 이의 백돌을 놓아보자. D의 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번 지워보고요. 자, D의 이, D의 이면 여기를 나타내죠. D의 이, 여기를 나타냅니다. 그럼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나타내 봅니다. 흰 바둑돌을 가지고 여기다 놔보라고 했죠? 여기다 이렇게 놔주면 요 자리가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D의 이가 되는 거죠. D의 이. 그럼 요 자리는 뭐예요? 이 자리는 이의 이. 그럼 요 자리는 뭐가 될까요? 요 자리, 요 자리 한번 써볼까요? 자, 요 자리는 예, 이렇게 만약에 바둑돌을 놨다는 얘기는 이 사람은 이의 어떤 점을 놓는 겁니까? 이의 컴마 칠 이런 얘는 위치가 되는 겁니다. 요 점의 위치가. 예. 자, 그래서 에, 해봤고요. 자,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열기에서 바둑판 위의 각점 위치를 가로 위치, 컴마 세로 위치로 나타내면, 이거 중요합니다. 가로 위치, 컴마 세로 위치로 나타내는 거예요. 자, 위치를 가로 위치를 먼저 쓰고요. 가로, 여기가 가로죠. 그 다음에 세로 위치를, 여기가 세로 위치입니다. 그럼 가로 위치와 세로 위치가 만나는 점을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B의 E에 놓여 있는 바둑돌의 위치는 B의 일은 어디입니까? B가 여기고 E는 여기, 여기네요. 여기 이제 검은 돌이 나타내져 있네요. 여기 B고 여기가 E니까. 그렇죠? 예, 검은 돌이 나타내져 있어요. 자, 이렇게 됐고요. 이와 같이 수나 문자의 순서를 정하여 짝을 지어 나타내는 것을 아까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했죠? 네, 그렇죠. 순서쌍이라고 했습니다. 순서쌍, 순서쌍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순서쌍이라고 하는 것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용어의 정의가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무수히 많이 나오니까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쌍까지 했죠. 이제 두 수의 순서쌍을 이용하여 평면 위의 점 위치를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보자 이렇게 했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이, 수직선이 점 O에서 만납니다. 점 O, 여기에서 서로 수직선에서 만날 때 가로의 수직선을, 가로의 수직선, 이 가로의 수직선입니다. 요거. 자, 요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자, 요 가로의 수직선 얘를 X축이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고요? X축이라고 합니다. 요거, 요거, 요것이 X축이에요. 여기. 그 다음에, 예, 세로의 수직선. 이게 이제 세로죠. 요게 세로입니다. 요 세로의 수직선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Y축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를 X라고 쓰고요. 여기를 Y라고 쓰고. 그래서 여기는 X축, 여기는 Y축이라고 합니다. 이 두 축을 통틀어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네, 좌표축이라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두 좌표축이 만나는 점, 여기가 만났죠. 여기, 여기 만났습니다. 여기에서 만났어요. 만난 점 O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원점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원점이라고 하고요. 좌표축이 정해져 있는 평면, 이 평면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네 글자로 좌표 평면이라고 합니다. 네, 그냥 외워두면 돼요. 그냥 X축은 뭐고, Y축은 뭐고, 좌표축은 뭐고, 원점은 뭐고, 좌표평면은 뭐고, 이건 여러분들 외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 이해를 하고 뭐 자식할 것도 없고, 이런 거 한다고 하고 약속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읽어주면, 외워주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좌표 평면이 이렇게 X축과 Y축으로 네 조각이 나는데, 그러면 첫 번째 오른쪽 위 여기를 제일 사분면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를 제일 사분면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제이 사분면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왼쪽 아래를 제삼 사분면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오른쪽 아래를 제 뭐라고 합니까? 제사사분면이라고 합니다. 이건 그냥 여러분이 외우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선생님이 뭐 여기가 왜 일사분면이고 저기 왜 이사분면이고 뭐 저기 왜 사사분면이니까 왜냐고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 여기는 일사분면, 저기는 이사분면, 여기는 삼사분면, 여기는 제사사분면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그냥 외워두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런 표를 우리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쓰면 되겠죠. 이런 표를 아까 뭐라고 했어요? 좌표 평면. 좌표 평면이에요. 이렇게 아까는 수직선 하나는 것은 수직선이지만 수직선 두 개가 만나면 평면이 되죠. 그래서 이런 걸 좌표 평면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보면, 오른쪽에 보면 좌표 평면 위에 점 X축에 내린 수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X좌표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X좌표. 예, 여기를 좌표를 뭐라고 한다고요? X, X좌표라고 합니다. 이것도 그냥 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X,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점, 이런 거, 이런 걸 우리는 X좌표라고 한다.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요거, 요거, Y축과 만났죠, 이게. 여기 만났죠? 요걸 뭐라고 합니까? 그냥 외워요. Y좌표라고. Y축에 있는 표라고 해서 Y좌표다. Y축에서 앉아있는 표다. 앉아있는 숫자다. 뭐 Y좌표. 그 다음에 점 P의 X좌표가 삼. P라고 하는 점을 잘 보세요. P라고 하는 것은 X축에서 만나는 점은 삼이고 Y축과 만나는 점은 이니까 요 P의 좌표는 뭐라고 쓰면 돼요? X 먼저 써서 삼, 삼, 이라고 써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 P의 좌표라고 하고요. 기호로 뭐라고 쓰냐면요. 무조건 P 먼저 P를 쓰고요. 그 P의 좌표를 X좌표 먼저 씁니다. 삼, 얼마 이라고 써주면 네, 되는 겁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원 점 오의 좌표, 이 원 점 오, 원 점 오의 좌표는 뭐예요? X도 영이고 Y도 영이니까 가로 열고 영, 얼마입니까? 영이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상당히 많은 용어의 정의가 나왔으니까 이번 시간에 나온 용어의 정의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면, 아, 이해하고 자식할 것도 없어요. 그냥 외워야 됩니다. 외워서 이해가 가면 좋고 이해가 안 가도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이거 안 외우면 이제 에, 나와서 어, 문제를 풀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릴 수도 없습니다. 좌표, 좌표라고 하는 말, 그렇죠? 좌표라고 하는 말을 이해를 해서 그것을 나타낼 수 있어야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지. 좌표가 뭔지, 그 좌표 평면에서 어떤 점이 나타내는 좌표가 뭔지 모르면 진짜 난감합니다. 네, 그래서 이해가 안 가면 몇 번 반복해서라도 여러분들이 꼭 좌표가 뭐고 어, 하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꼭 이해하고 암기하고 넘어가 줘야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